이어서 매매계약의 이행수단으로 예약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매매 예약. 자, 여러분들 교재 이제 예약 가보자. 사백삼십구 페이지에 예약 나오나요? 음, 여기서는 등기법에서 이제 예약을 하고 가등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이제 가등기에 대해서 여기서 또 언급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내 물권 총칙에서 가등기를 조금 언급했는데, 요 매매 예약과 관련하여 가등기에 관해서 조금 자세하게 이 차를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 드릴까 하는데 괜찮아? 아, 일 차 나오지 이 차는 또 왜 건드려 이러지 마시고. <laughs> 그러면 이제 매매 예약에는, 예약은 장차 본계약을 체결하려고 미리 미리 예약하는 것을 예약이라고 하는데, 예약의 종류에는 여러분들 밑줄만 그어 사백삼십구 페이지 맨 밑으로 내려와봐. 사백삼십구 페이지에 거기 예약의 종류 보이지? 한번 읽어본다. 편무예약, 쌍무예약. 한 장 넘겨. 빨리 한 장 넘겨. 자, 이 번은 다 같이 일방예약, 쌍방예약. 요, 요 의미 두지 말어. 예약의 종류에는 이와 같이 편무예약도 있고 쌍무예약도 있고 일방예약도 있고 쌍방예약도 있고 네 가지가 있어. 그럼 의미는 나도 몰라. 나도 모른다고 해요. 여러분, 나도 몰라야 여러분들, 너도, 여러분, 아, 쟤도 모르면 나도 몰라도 되겠구나 하면 되잖아. <laughs> 말이 있어, 이게. 쌍무 편무는 본계약 체결할 의무를, 본계약 체결할 의무를 쌍방이 부담하면 쌍무. 본계약 체결 의무를 일방만 부담하면 편무예약이라고 그래. 그 다음에 쌍방예약, 일방예약은 승낙 없이도 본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를 일방예약, 쌍방예약이라고 한다 이거야. 승낙 없이도. 그러면 승낙 없이도 일방이 본계약 체결하자 그러면 일방예약. 승낙 없이도 쌍방 모두 본계약 체결하자 그러면 쌍방예약. 동의해? 근데 우리의 민법은 앞으로 한 장 넘겨보셔. 우리 민법 사백삼십구 페이지에 사백삼십구 앞으로 넘겨보셔. 찾으셨나? 거기 조문을 한번 보셔. 오백육십사 조 조문. 조문을 봤더니 오백육십사 조 조문 봤어? 페이지 사백삼십구. 제목 읽어본다. 제목 시작. 다시. 그러면 여기 봐. 예약의 종류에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우리 민법에는 매매의 일방 예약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거든. 그래서 예약의 종류가 네 가지 중에 어느 것인지 애매할 때는 민법에 규정된 내용을 추측해 보니 그냥 예약은 일방 예약일 것이다. 그 말이야. 다 그렇잖아. 예약은 일방 예약일 것이다.
이해했어? 요 중에서 네 가지 중에서 어느 것이 잘 모르겠다면 아마도 일방 예약일 것이다 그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조문을 둔 것을 보고 그런가 조문을 둔 것을 보고 그러므로 예약은 일방 예약으로 자 이제 뒤로 넘겨 사백사십 페이지. 이제 시험 공부하는 거니까 밑줄만 그어. 그래서 위에서 동그라미 삼 번에 일방 예약으로 추정 나오나 그 읽어보면 민법은 일방 예약에 대해서만 규정하고 있다. 따라서 매매 예약은 일방 예약으로 추정된다. 그래서 이, 이 말은 뭐냐면 아마 예약의 종류가 어느 것인지 불분명하면 자 읽어본다. 일방 예약일 것이다. 그래서 일방 예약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은 아니라고 주장하는 자가 증명해야 된다 그 말이야. 간단해. 그러면 이제 미안한데 앞으로 한번 넘겨보자. 다시 조문. 조문. 그래서 이제 조문이 내가 읽을게. 매매의 일방 예약은 상대방이 여기 한번 갑의 토지가, 자, 갑이 을에게, 을의 토지가 있어 이렇게. 그래서 돈을 일억을 대여해줘. 그러면 일억을 대여해주는 계약을 소비대차라고 하는데 돈 일억을 빌려준다고. 그럼 우리 뭔가 담보를 제공해야 돼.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내가 제때 돈을 갚지 못하면 토지로 대신 팔겠다라고 약속하지. 이것을 토지로 대신 팔겠다 하는 약속을 매매 예약이라고 그래. 내가 제때 돈을 갚지 못하면 토지로 대신 변제하겠다. 대물변제 예약. 이 주 후에 이것을 토, 토대로 가등기 담보법을 배운다는 것이야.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용어를 잘 봐야 돼. 내가 토지를 팔지 못, 아, 돈을 갚지 못하면 토지로 예, 토지로 대신 팔겠다 예약을 했지. 요 사람을 다 같이 예약자. 그러면 갑을 상대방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예약자, 상대방. 그러면 여기 봐자. 일방 예약은 상대방이, 상대방이 여기서 예약한 사람이요, 갑이요. 그래. 이 사람은 내가 토지를 대신 주겠다고 해서 예약을 청한 사람이고 상대방은 승낙한 사람을 상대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엠병을 갑이 상대방이요, 을이 상대방이요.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예약한 사람 그리고 승낙한 사람, 이거 상대방이 상대방이 매매를 완결할 의사를 표시하는 때에 매매의 효력이 생긴다. 이 말은 갑이 나중에 본계약 체결하자 하면 알써 해야 계약이 이루어져. 그 말만으로도 이루어져.
그럼 아, 그 말 없는데? 매매를 완결할 의사를 표시하는 때 효력이 생긴다고 쓰여 있는데? 알았어, 없어도? 나 보지 말고 책 읽어봐. 이랑 다시 매매 일방 예약은 시작. 상대방이 매매를 완결할 의사를 표시하는 때에 매매 효력이 생긴다. 요 사람이 야 매매하겠다 하면 매매계약이 이루어졌다고 하잖아. 이런 걸 일방예약이라고 한다니까. 다시 한번 일방적으로 본계약 체결한다. 승낙 없이도 본계약 체결하자 일방적으로 본계약을 체결하는 예약을 일방예약이라고 그래. 동의해? 아, 뭘 고민하냐 다 같이 일방적으로. 아, 일방적으로 본계약 체결한다고 하는 걸 일방예약이라고 한다니까. 마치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지만 생각은 딴 생각을 하잖아, 시방. 그럼 내가 기분이 안 좋지. 나는 진도 <laughs> 알아들었냐? 그래서 자, 갑이 일방적으로 본계약 체결한다. 매매 완결할 의사를 표시하면 본계약이 이루어지는데 이와 같이 일방적으로 본계약 체결할 수 있는 완결의 의사표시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예약 완결권이라고 하고 그것은 일종의 형성권이다. 그 말이 형성권. 이해 갔나? 자, 갑이 우리 예약한 예약을 해서 갑이 승낙한 예약을 했을 때 본계약 체결하자. 그러면 본계약 체결하겠다 하면 그냥 의사표시의 방법에는 제한이 없잖아. 꼭 예약 완결의 의사표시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 그냥 본계약 체결하겠다 그 말을 예약 완결의 의사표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본계약 체결하자 그러면 우리 승낙해야 매매가 이루어져. 승낙 없이도 이루어져. 그래 그래 승낙 없이도 이루어진다고 써놨잖아. 이렇게 할 수 있는 자격을, 즉 일방적으로 의사표시를 해서 법률관계를 형성케 할 수 있는 자격을 따라서 형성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형성권. 이해하셔? 한 장 넘겨. 한 장 넘겨. 그래서 사백사십 페이지에 양가로 사 번 갔더니 양가로 사 번 갔더니 예약 완결권 나오지. 근데 밑에 봐. 밑에. 이 번에 반가로 이 번에 동그라미 일 번 봐. 예약 권리자의 일방적 의사표시에 의해서 매매, 매매계약이 성립이 되므로 네모쳐 형성권이다. 이렇게 네모. 자, 여기 예약 완결권은 무슨 권이다? 형성권이다. 네모쳐. 그러면 형성권은, 여기 봐, 형성권은 일방적으로 법률관계를 형성케 할 수 있는 권리다 이거야. 그럼 형성권은 재산권이요, 재산권이 아니요?
재산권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권리는, 우리가 배우는 권리는 전부 다 재산권이기 때문에 다 상처 대포. 상속이 가능하고 처분이 가능하고 예약 완결권도 팔아먹을 수 있어. 예약 완결권자의 채권자가 대위 행사할 수 있고 예약 완결권도 포기할 수 있다니까. 공통적 특징이라고. 다시 한번 상처 대포. 동그라미 이 번 봐. 예약 완결권은 무슨 권이므로 양도할 수도 있어 없어? 있지. 이렇게 양도. 그리고 상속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예약 완결권자의 채권자가 대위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밥만 먹으면 재산권은 아 우리가 계속 해왔잖아. 배상, 재산권만 나오면 그냥 졸다가도 상처 대포 이렇게. 그리고 나하고 배우는 권리는 다 재산권이기 때문에 그냥 다 상처 대포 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 고개 끄덕여. 마치 새로운 표정 짓지 말고 이거 이것만 갖고 한 오백 번도 더 했다 참말로. 다시 상처 대포. 됐나? 그런 내용을 앞에서 써놨잖아 지금. 앞에서 여러분들 예약 완결권은 됐고, 그 다음에 삼 번 봐. 예약, 이제 동그라미 쳐. 삼 번 예약 완결권은 무슨 짓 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다가 동그라미 쳐놓고 예약 완결권은 가등기, 이제 그거 배우려고 그래 지금. 가등기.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사백사십일 페이지에 예약 완결권의 존속기간 나오잖아. 그래서 권리가 나오면, 여기 봐. 권리가 나오면 항상 우리는 권리 나오면 권리는 몇 단계로 해결하자고 그랬어요? 권리는 몇 단계? 어째 표정이. 다시 권리는 십 단계. 다시 무효는 몇 단계? 오 단계. 다시 권리는 십 단계. 그래서 권리의 발생 원인부터 시작해서 육하 원칙이 진행되는 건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언제, 어떻게, 그래서 경합 이렇게 결론이 나오는 거라고. 근데 예약 완결권은 행사기간이 중요해. 행사기간이. 그래서 형성권은 형성권의 행사기간을 전부 제척기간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맨 위에 메모해버려. 자, 사백사십일 페이지에 사백사십일 페이지 맨 위에다 메모해. 자, 메모. <clears throat> 권리가 나오면 여러분들 공통적으로 여기 봐. 형성권은 여러분 물권적 청구권이나 채권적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은 십 년 동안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한다고 배웠잖아. 그러니까 권리 나오면 도대, 도대체 그 권리 행사 기간이 얼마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된다니까.
어디? 물권적 청구권은 행사기간에 제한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점유물 반환 청구권, 전물청은 행사기간에 제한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일 년 있었잖아, 일 년. 그러니까 권리 나오면 항상 의도적으로 아, 행사기간이 문제되는 경우도 있구나 기억을 해. 근데 형성권은, 형성권은 행사기간에 소멸시효에 적용을 받느냐, 제척기간에 적용을 받느냐 두 개가 있어. 근데 소멸시효 기간은 갑이 을에게 백만 원을 빌려줬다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채권은, 여러분들 채권은 행사기간이 몇 년이라고 했어? 십 년. 그래서 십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그 기간의 경과로 소멸하는 게 소멸시효예요. 근데 십 년 지나기 전에 갑이 을에게 야 빨리 돈 갚아라 라고 요구를 하면 권리가 행사되었잖아. 그러면 소멸시효 진행되는 기간이 멈춰 선단 말이야. 자, 외워본다. 소멸시효는 중단이라는 제도가 있었어 없었어? 있잖아 지금 중단. 근데 제척기간은 기간에 지나는 동안에 무슨 천재지변이 일어나도 제척기간의 특성이 중단이라는 게 없다는 거야 이게. 그래서 자, 형성권은 형성권은 기억해야 돼. 행사기간이 소멸시효의 기간에 적용을 받겠어, 제척기간에 적용을 받겠어. 이렇게 메모해. 형성권에는 제척기간, 제척기간 메모해봐. 그 다음에 제척기간은 중단이란 제도가 있겠어 없겠어요? 없어. 중단도 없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떤 기간이 정해지면 연장이라는 건 없어 민법에. 다만 물권법에서 공유물 분할 청구권에 약정을 했을 때는 그 기간이 만료되잖아. 만료되면 연장할 수는 있어. 그래서 안 돼 이런 것들. 연장도 없어. 그 다음에 제척기간은 중단도 없고 연장도 없고, 그 다음에 제척기간의 도과 여부는 십 년이 지나면 없어지거든. 그래서 법원이 직권으로 고려해야 되는가 문제가 생겨. 그래서 제척기간의 도과 여부는 법원이 직권으로 고려할 수 있는가 아니면 해야 하는가 문제가 생겨. 그래서 여기서 제척기간의 도과 여부는 법관이 직권으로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외워놓으면 돼. 해야 한다. 이렇게. 그래서 형성권의 대표적인 게 형성권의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민법 총칙에서 배웠던 동철이가 상처 먹고 취했다에 권 붙이면 형성권이라 들어보는 것 같아? 그 대표적인 게 취소권이야 이런 거. 취소권. 그리고 여러분들 취소권은 민법 총칙 배울 때 취소권은 몇 년 동안 몇 년 내에 행사해야 한다고 그래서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삼 년, 법률행위 한 날로부터 십 년, 추삼이 간다 들어봤어? 어, 그것이야 그거. 그래서 취소권, 그 다음에 대표적인 게 지금 배울 예약 완결권, 그리고 이따가 배울 환매, 환매권 이런 것들은 형성권이라고 그래. 이런 것들은 중단이라는 제도가 없다 꼭 이해해야 돼.
자, 형성권은, 형성권이라고 하는 것은 취소권, 해제권, 무슨 뭐 추인권, 그 다음에 제삼자를 위한 계약에서 수익의 의사표시를 할 수 있는 권리, 뭐 예약 완결권, 환매권, 그리고 앞으로 임대차에서 부속물 매수 청구권, 지상물 매수 청구권 등장해. 그럼 이 형성권은 소멸시효 기간에 적용을 받는다고요. 제척 기간에 적용을 받는다고요. 제척 기간은 그냥 중단이 없는 기간을 제척 기간이라고 그래. 그래서 여러분 형제기간은 다시 형제기간, 형제지간이야, 형제기간이야. 그럼 형제 간의 관계는 중단이라는 제도가 있어 없어? 형제 관계가 죽어도 형제 아니여. 그렇게 기억을 해. 다시 형제, 형제 기간은 중단 없고 연장 없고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기억하라고 이렇게. 근데 형성권은 행사기간이, 형성권의 행사기간이 민법에 규정이 없으면 행사기간이 십 년이야. 기간을 정함이 없어. 몇 년? 그래서 예약 완결권도 민법에 규정이 없으면 십 년이기 때문에 잘 봐. 을이 내가 돈을 일억을 빌리면서 돈을 갚지 못하면 토지로 대신 갚겠다라고 예약을 해. 그럼 갑의 예약 완결권의 행사기간은 몇 년 동안 행사할 수 있나요? 정함이 없으면 십 년이야. 근데 정했을 때는, 정했을 때는 당사자 약정으로 정할 수 있는데 이때 예약 완결권은 십 년을 넘어도 괜찮다. 이게 판례였어. 근데 작년까지는 예약 완결권의 행사기간은 십 년을 넘지 못한다, 넘지 못하다, 넘어야 된다 이런 판례가 없었는데 작년에 예약 완결권의 행사기간은 십 년을 넘어도 괜찮다라는 판례가 있어서 제가 시험 공부할 때 이거 틀림없이 나오니까 주의하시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나왔겠어? 안 나왔겠어? 나와버렸다는 거야, 이게. 그럼 올해는 예약에 대해서 시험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laughs> 또 김새는 소리 할까 봐서. 근데 올해에서는 예약은 안 나오겠지만 이 형성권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디서도 우리를 괴롭힘으로 예약 완결권을 통해서 형성권을 공부하고 가자는 것이야, 이게. 그래서 예약 완결권은 형성권이고 중단이라는 제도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들어봐. 그러면 예약 완결권 형성권이고 형성권의 행사기간은 정함이 없으면 십 년인데 그러면 이 갑이 예약 한 날로부터 본계약 체결하자고 하는 의사표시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십 년간 보유하고 있거든. 그러면 이 을은 십 년 기다리는 것이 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은 짧아, 길어?
그래서 일방의 형성권이 주어지면 형성권자와 법률관계를 맺을 상대방은 항상 민법에서 최고권이 주어져. 이제, 이제 최고권이 독촉을 해볼 수 있는. 자, 여러분 다 최고권. 너 예약 완결의 의사표시 할래 안 할래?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최고권이 주어지고, 그럼 독촉을 했을 때 이제 형성권자의 확답을 물어봐. 그래서 이렇게 독촉을 했을 때 형성권자가 본계약 체결한다 만다 라는 말이 없으면 이제 갑의 의사를 해석하는 것이야. 을이 독촉을 했지. 너 본계약 체결한다는 의사표시 할래 안 할래? 답 좀 다오. 그런데 갑이 침묵을 지켜. 그러면 갑의 침묵을 분석해보면 현상, 진도 더 나가, 나가겠다는 뜻일까요? 그냥 멈춰서겠다는 뜻일까요? 멈춰선다는 뜻이야. 멈춰선다는 뜻이다 이거야. 알아들어? 그래서 자, 여러분들 앞으로 한 장 넘겨서 사백삼십구 페이지에 사백삼십구 페이지 오백육십사 조 제이 항을 읽어. 전항의 의사표시의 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때는 시작. 음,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 밑줄 그으셔봐. 의사표시의 기간을, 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때 밑줄 그으시고, 자, 메모. 의사표시 정하, 기간을 정했다면 십 년을, 십 년을 넘지 못한다. 넘을 수도 있다. 이게 작년도 시험에서 나와버린 거예요, 이거. 그래서 내가 이 지문이 정답으로 처리될 것이다 했더니 이게 정답으로 처리는 안 됐고 지문으로 등장을 했어. 그래서 예약 완결권 대부분 형성권의 기간이 십 년을 넘지 못하는 게 일반적이거든. 근데 예약 완결권의 행사 기간은 십 년을 넘어도 된다는 것이 판례여서 이게 작년에 나와버렸던 거예요. 그러면 자, 행사 기간을 정하지 않았다면 이제 몇 년이야? 십 년이야, 이게 십 년. 그러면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예약자는 상당한 기간을 정해서 예약 완결 여부의 확답을 물어볼 수 있다, 그 말이야. 물어볼 수 있어. 여기까지. 그러면 형성권자가, 형성권자가 이렇게 최고를 받은 형성권자가 침묵을 지키는 것이야. 그 침묵에는 도달주의도 있고 발신주의도 있고 두 가지가 문제가 생겨. 그래서 이렇게 최고를 했을 때 물어보는 게 독촉을 해. 그러면 독촉을 했을 때 이 형성권자의 확답을 물어본단 말이야. 그럼 형성권자의 확답이 효력이 형성권자로부터 아무런 확답을 받지 못하면 이게 도달주의고, 형성권자가 아무런 확답을 발하지 않으면 이게 발신주의인데, 우리는 이렇게 외워보자. 외워보자. 형성권자의 확답은 도달주의다. 우리 시험이 발신주의냐 도달주의냐라고 우리 백십삼 조에서 물어보잖아. 그래서 거기서 한번 물어본다고 이게. 그 형성권자의 확답은 다 도달주의야. 즉 무슨 얘기냐면 여기 봐. 전항의 기간 내에 자, 밑줄 그셔. 확답을 자 밑줄 이제 조문에다가 여기다가 제일 중요한 표현 이거 시험 나오는 게 받지 못한 때 이게 제일 중요해. 받지 못한 때. 그럼 이 받지 못한 때는 받지 못한 때는 자 메모 도달주의예요, 발신주의예요. 그래 도달주의다 그 말이야. 최고의 최고로 한 자가 최고한 요 친구가 형성권자로부터 아무런 확답을 받지 못하면 그 말이야. 그럼 아무런 확답을 받지 못했다는 얘기는 갑이 침묵을 지켰다는 거 아니야. 그럼 효력은 현상 유지요, 변경이요? 유지. 그래서 끝내버리겠다 그 말이야. 그래서 예약은 효력을 잃는다 이렇게 돼버려. 정리. 형성권자의 확답은 여기 봐. 형성권자의 확답은 도달주의요, 발신주의야? 도달주의. 근데 하나가 있는데 여기서 무권대리 행위의 최고에서 여러분들 무권대리에서 갑이, 을이 대리권 없이 상대방과 갑의 이름으로 계약을 했어. 그러면 상대방은 이렇게 최고해볼 수 있었지. 그래서 무권대리의 상대방은 생각나나 모르겠네. 다 선처리는 최악이다. 생각나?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거 최고해볼 수 있다고. 본인에게. 추인권에, 추인권자에게. 그러면 상대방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본인에게 추인 여부의 확답을 최고해볼 수 있는데 이때 이제 상대방 본인이 아무런 확답을 발하지 않으면 이겠어? 받지 못하면 이겠어? 거기 한번 가볼까요? 조문을 한번 가봐? 응, 한번 가보자. 또 가면 여러분들이 그렇지 않아도 공부도 안 되는데 그놈 또 왔다 갔다 또 병 생겼네. 병 생겼어. 할까 봐서 무서워서 못 가겠어. 자, 백삼십이 페이지. 백삼십이 페이지. 페이지 백삼십이 쪽. 또 왔다 갔다 병 생겼네 저것도. 이 년 전하고 똑같네. 이렇게 할까 봐서 무서워서 못 가. 봤더니 백삼십이 페이지에 거기에 백삼십일 조 조문을 봤더니 상대방의 최고권 나오죠. 조문에 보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아 이제 얼른 눈치를 채야 되는데 최고라는 말이 나오면 최고, 누군가가 최고했다는 얘기는 다른 사람은 형성권을 갖고 있다는 걸 의식적으로 의도해야 돼. 최고는 아무에게나 해. 형성권자에게 해. 일단 모든 것이 적용되는 거 아니지만 형성권이 있으면 그 형성권자의 상대방은 형성권 행사 여부를 타진해본다고. 그래서 형성권자에게 하는 거예요. 형성권자에게. 누구에게 해?
그러면 이제 형성권자가 아무런 확답을 발하지 않으면인가 받지 못하면 둘 중에 하나겠지? 근데 무권대리행위의 최고는 그때만 발신주의야, 발신주의. 한번 보자. 자, 백삼십일 조. 대리권 없는 자가 타인의 대리인으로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상대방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본인에게 추인 나오지, 추인. 그 추인에다 동그라미 쳐놓고, 이거 형성권이에요, 형성권. 추인에다 동그라미 쳐놓고 무슨 권? 어, 형성권. 확답을 최고할 수 있다. 본인이 그 기간 내에, 자, 이제 밑줄 그으셔. 확답을, 확답을이야, 확답을. 발하지 않으면이지. 거기다 밑줄 그으셔. 발하지 않으면. 그러면 발하지 않으면이니까 발신주의요, 도달주의요, 거기는. 거기는 발신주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거기다가 왼쪽에다가 별표 놓으시고 무채발이다 이렇게 써. 무채발 하나 외워. 무채발. 무슨 발? 아, 무권대리행위 최고에 따른 형성권자의 확답만 발신주의고, 이제 우리 외워야 돼. 다 형성권자의 확답은 도달주의다. 하나만 무채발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달주의냐 발신주의 한 문제 나오잖아. 그래서 내가 거기서 지금 해결해 주려고 미뤄왔어. 미뤄왔다 이게야. 자, 다시 이제 앞으로 가서 자, 사백사십일 페이지에 쭉 내려와서 동그라미 오 번 보자. 아, 양가로 사 번 행사 방법에 행사 방법 동그라미 이 번을 봐. 예약 완결권이 시작. 예약 완결권이 무슨 등기? 어, 이제 거기다 가등기 동그라미 쳐. 이제 가등기 나갈 거예요. 가등기 된 후 목적물이 양도된 경우에는 예약 완결권자는 목적물이 양도되면 누구에게 행사라는 거예요? 양도인에게, 양수인에게. 이제 지금부터 이제 그걸 배운다는 거야. 그걸 배워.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는 자, 여기 봐. 예약 완결권을 예약 완결권을 보존하려고, 자, 예약 완결권을 보존하려고 무슨 등기 할 수 있어? 가등기. 그러면 가등기는 나중에 본등기에서 어떤 물권이나 채권을 취득하기 위한 수단이지. 지금 본등기에서 나중에 본등기에서. 그러니까 지금 본등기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나중에 본등기에서 등기되어 있는 권리를 취득할 목적으로 하는 수단이 가등기야. 됐나? 그럼 이제 지금부터 아, 오 분 쉬었다 하시죠? 음, 가등기.